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
오랜만에 뵙습니다. 영프린스라고 합니다.
서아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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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 할 주제는 긴급 소지품 검사입니다.
아?
소지품 검사.
소, 소지품이요?
아, 또 그런 거 한다 진짜.
소지품? 뭐 없는데?
없어요.
소, 소, 소지품 검사요? 야, 우리 뭐가 좋아하는지요?
무슨 아이템을 들고 다니는지,
가, 가방이요? 저 딱히 뭐 들고 다니는 게 없어.
생각하고 있어요. 내가 뭐 잘못 갖고 온 게 있나. <laughs>
이걸 하는 이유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뭘 가지고 다니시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
네. 궁금할 수 있죠.
네, 그리고 뭐 소개해줄 아이템이라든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템 같은 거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.
아.
폰 검사는 안 하죠?
<laughs> 뭐, 뭐 폰에 이상한 거 있어요?
아이,
아, 한번 해봐야겠네요.
네.
저 진짜 별거 없는데.
안 되는데? 밑장 빼기 해도 되나요? 와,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?
네?
<gasps> 뭐가 많아?
야, 신, 신기하지?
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소리님부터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일단 가방. 가방 정보. 해버그타임. 이거 사실 이거 생일 선물 작년에 받았던 거여가지고 좀 꼬질꼬질한데 이렇게 밖에 오래 나와 있을 때는 좀 자주 들고 다니는 백이에요.
일단 제 가방은 아이고, 아이고 무거워.
너무 많아요. <laughs> 너무 무거워요.
<laughs> 제 가방은 이거 한때 유행했던 컨테이너에서 나온 가방입니다. 가볍고 되게 막 들고 다니기 좋아요.
열어도 되는 거지? 진짜 내 마음대로 냄새 맡아도 돼?
어, 그냥 탈탈 털어도 돼. 나 진짜. 아니, 냄새는 요즘 많이 오래 써가지고.
아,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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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어 가죽 같아가지고. 브랜드 같은 거는 어떤 거야?
이 가방 그냥 그 홍대에 옷가게 들어가서 되게 저렴한 거예요.
아,
제가 샀을 때 이만 원대?
어... 뭐부터 해야 되지? 일단은 저는 핸드크림 꼭 들고 다닙니다. 사실 한 두 번 썼던 조말론인데 약간 가오 때문에 조말론 갖고 왔거든요. 네.
어?
<laughs>
말로.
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았던 건데 제가 아무래도 편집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건조하기도 하고 해서 잘 바르고 다니는 편이에요. 음, 그 다음은 쿠션을 들고 다닙니다. 왜 두 개를 들고 다니냐면 이것도 선물을 받았고 이것도 선물을 받았는데 그 같이 들고 다녀야 되니까 <laughs> 선물 바꿔서.
아, 나, 나 진짜 궁금한 게 여자들은 화장품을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? 그러니까 하나 쓰면 하나 쓸 거 아니야, 근데.
아니지, 약간 톤별로 이거는 이십일 호고 이건 이십삼 호라서 좀 수정을 할 때 이렇게 좀 다르게. 그래서 하나 또 너 뽑아줘.
어, 나 이거.
아, 알죠? 약간 인스타그램. 약간 인스타그래머. 인스타 스타라면 요즘은 꼭 들고 다녀야 되는 소니 헤드셋.
와.
이게 당근에서 그분 남자친구가 사주셨대.
아, 헤어진 거야?
근데 헤어졌는데 두 번 썼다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육, 칠만 원에 get했던.
야, 이거 씀으로써 어쨌든 좋은 장점은 에스엔에스 효과네.
아, 그지? 약간 이렇게 들고 아, Music is my life.
아.
약간 이렇게 해주는 게 길이 조절도 돼가지고 많이들 물어보는 소니 헤드셋이요. 그리고 이거는 유일한, 유일한? 제 돈, 제, 내 돈 내산. 이거 조르지오 아르마니 립 케이스인데 이렇게 립을 두 개 같이 들고 다닙니다.
우와. 어, 이건 괜찮다.
응, 약간 이거는 약간 간지템이지. 약간 나 아르마니 케이스 들고 다니. 약간 입생 이렇게 하고 나면 허영심에 가득 찬 인스타그래머 약간 알죠? 이렇게 이렇게 세, 세 세트가 허영심에 가득 찬 인스타그래머거든. 이거 사진 찍을 때도 이렇게 측면에 아, 오늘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여기 살짝 콩 보여주고 약간 그거 위해서 들고 다니는 용도.
와, 근데 진짜 에스엔에스가 사람 망친다, 진짜. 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근데 그렇게 올려본 적은 없어요. 솔직히 진짜로.
안 하는 짓을 하게 만드네.
하나씩 꺼내볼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일 위에 있는 거. 아, 근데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.
응. 국민템.
섀도우.
섀도우 맞아요.
뭐지? 웨이크 메이크.
어, 맞아요. 아, 그러니까 저는 항상 올리브영에 그냥 생각 없이 가서 섀도우 뭐가 나왔다. 그럼 맨날 그거 사요.
서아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섀도우다.
응.
그리고 이거는 뭐 국민템이죠.
아, 국민템이죠.
이건 저도 하나 갖고 있어요.
응.
이거는 네, 얼굴 깎는 그거에도 엄청 좋고 코를 만들어주는 이 시대의 성형 원장님.
응. 맞아요. 음. 맞아, 원장님.
아주 좋죠. 자, 여기 오!
진짜 찐템.
이건 뭐죠?
귀엽죠?
립스틱인가?
되게 할머니 것 같지?
오! 구찌입니다.
맞아요. 이거-
오, 립스틱이 구찌예요.
맞아요. 되게 할머니 것 같죠? 근데 되게 귀여워.
근데 이게 지금 무게감도 있고 진짜 뭔가 단단하다라는 게 지금 딱 보이거든요.
음. 음. 되게 예뻐요.
오, 자, 아, 생로랑, 생로랑.
아, 국민템이죠, 국민템.
이거 여자분들한테 남자분들 선물해줘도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 좋아요.
네.
되게 촉촉해요. 제가 지성인데 되게 쓸 때마다 화장 수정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음.
오, 너 지금 이걸로 했어? 너 지금 촉촉해?
음. 응, 나 촉촉한데? 아, 안 돼. <laughs> 아, 빨리 딴 거 해.
아니, 팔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왜 팔아? 이걸 나 협찬도 아닌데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협찬 가져오죠.
<laughs> 자, 그리고 이거 전부 다 근데 사용감이 다 있어요.
응. 어.
이게, 그러니까 이게, 어, <laughs> 이거는 무슨 맛이야?
아니, 면봉. <laughs> 오늘 썼던 거, 아유.
<laughs> 면봉도 여기 챙기고 있고요.
아니, 그.
아, 너가 이렇게 하고 여기 넣는구나.
아, <laughs> 맞아요. 아, 쓰레기 거의 파우치에 넣는 편.
엄청나게 많은 이템들이 많네요.
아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 아니야.
이거는 내, 아니, 아니야, 내 가방에 넣어줘.
이거는 빨리 여기다 넣어. 여기다. 아, 왜 저기다 넣어?
<laughs> 어, 여기 또 생로랑이 또 나왔습니다. 이거는 향수인가?
아, 향수, 향수. 저는 립스틱이랑 향수를 여러 개 가지고 다녀요. 이거를 이렇게, 이거 향 되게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?
어, 근데 이게 진짜 내 스타일이에요. 어, 꽃, 꽃 냄새도 나고.
달콤하죠? 어, 이거 유효기간이 오래됐나?
어, 왜, 왜, 줘봐.
<laughs> 별론데? <laughs> 별론데? 이 향이 아닌데? <laughs> 유효기간이 오래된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 달콤한 냄새 나. 이거 핥아도 달콤해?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진짜 달콤한 냄새 나.
오래, 오래됐는데? 이거 변질됐어요, 향수가. 이거 팔아.
아, 원래 변질되면은 다 이렇게 됩니다.
음, 음, 음.
네, 네, 타락하면 안 돼요. 네, 여러분 알죠? 이렇게.
근데 아까 뭐 많이 안 가져왔다 그랬는데 <laughs> 뭐가 좀 있네요. 두꺼운 게. 이거 뭐예요?
아니, 뭘, 뭘 꺼내려고. 아,
틱톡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.
이건 틱톡에서
아니 우리 우리 뭐, 뭐 찍어요?
이건 뭔가 영상을 찍고 싶은데 계속 계속 미뤄두고 못 찍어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.
음.
이거.
이게 파우치인가?
아, 이거는 소모품 파우치.
뭐예요?
제 소모품 파우치에 테이프가 좀 많아요.
음.
테이프가 이렇게.
나 맨날 맨날 길 가다 넘어지는 줄 알고 많이 다쳐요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?
아니, <laughs> 테이프가 이게 제가 촬영을 많이 다니는데 옷 같은 거 고정하고, 음, 소품 같은 거 고정하고 할 때 테이프가 필요하거든요.
음.
음, 이거는 쌍꺼풀 테이프.
이거는 뭐지? 아, 쌍수. 아, 쌍꺼풀 한번 있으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거든요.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어, 해줄까요? 아니, 에?
<laughs> 궁금해요.
지금의 모습이 좋을 것 같은데?
이렇게. 일단 여기 한번 해볼까요?
눈을 눈 어, 감아볼래?
뭐가 살짝 붙은 느낌.
한 다음에 눈 떠봐. <laughs> 어떤가요? 화장품 파우치. 쿠션은 있고 입생로랑 최신, 최신 제품 잘 쓰고 있어요.
쿠션이라고요?
이거는 쿠션이고 제가 최근에 산 거 중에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. 섀도우 팔레트인데 릴리바이레드의 핑크 스위트 음, 음, 아이섀도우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.
그 섀도우면 눈 위에 이렇게 막 하는 건가? 또 막 뭐가 많아요. 다 입술에 바르는 거지 이거 다.
어! 제 인생템입니다.
뭐 뭔데?
이거 홀리카 홀리카 물방울 틴트.
틴트예요?
음, 이거 엄청 립밤, 립밤 같은데 색깔이 입혀져서 자연스러워요.
뭔데 물방울 틴트인지.
엄청 좋아요. 남자들한테 추천. 자연스럽기 때문에.
아. 어?
아, 이거는 비상용 옷인데.
잠깐만.
<laughs>
비상용 옷이요? 잠깐만. 잠깐만.
아, 속옷 아니야.
네?
이거는 <laughs> 비상용 옷인데 이게.
어떤, 어떤 비상사태가 생기는 거죠? 오늘 어디 뭐, 오늘 홍대 가시나요?
아니, 홍대 이런 거 왜 입고 가?
이거 항상 틱톡 한 애들 벌칙으로 많이 입던 건데
틱토커 필수템이에요.
오늘 이거 입고 저랑 뭐 찍죠? 그러면? 이러고 이러면
어, 어. <laughs> 언제 어디서 입어도 무난한 옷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옷이거든요.
아무튼 비상시에 가져온 옷이다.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.
네.
어, 구독자분들에게 좀 추천해 줄 만한 여기에 뽑으면 뭐가 있을까요?
음. 일단은 내 삶을 되게 윤택하게 해줬던 아니, 아니야, 근데 이게 진짜로 원래는 에스엔에스용으로 진짜 산 게 아니라 자꾸 프로는 제일 작은 팁을 해도 빠지고 에어팟 같은 경우도 계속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
에스엔에스.
근데 이거는 딱 고정이 되다 보니까 내가 듣고 싶을 때 계속 안 빠져서 무조건 헤드셋은 나한테 너무 필수.
아.
그래서 헤드셋 꼭 추천해요.
근데 요즘 이런 거 진짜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, 근데 이어폰.
음.
아, 추천드릴 만한 베스트템은 이게 너무 좋아요. 아, 진짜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앞분들도 있다시피 저도 이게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.
야, 뭔가 있나 보다. 진짜 다 들고 다니시는 거면은.
선물로도 좋고 그냥 직접 사는 것도 돈이 안 아까운 것 같아요.
아, 추천할 만한 게 너무 많은데? 뷰티템 중에서는 물방울 틴트. 이건 정말 립밤처럼 써도 돼요. 편안하게. 남녀노소 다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
그리고 강추템 하나 더 뭐 있어요?
사탕 아닐까요?
사탕이요?
이거 유기농 사탕입니다, 심지어.
많이 달아요?
달죠? 하나 먹어.
이게 더 달 것 같은데.
아, 근데 추, 추천하지 않아.
<laughs> 이거 진짜 구매 링크 좀.
이런 거 추천하고 싶지 않아.
한 번쯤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.